지금 이 순간 많은 어르신들을 깜짝 놀라게 할 저녁 과일 이야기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과일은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는 50대 이후에는 종류와 시간이 바뀌는 순간 약이 아니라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뒤에 바나나 한 개, 아보카도 샐러드 한 접시, 달콤한 멜론 몇 조각, 혹은 석류 주스 한 잔. 겉보기엔 건강한 선택인데 다음날 아침 얼굴이 붓고 눈이 무겁고 소변에 거품이 늘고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혈압이 올라 대체 왜 이러지? 하고 당황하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봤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과일만 먹었는데요? 라는 말이 가장 마음 아픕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르신 신장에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 4가지가 왜 문제인지, 그리고 반대로 부담을 줄이고 몸을 가볍게 돕는 안전한 과일 5가지를 현실적인 기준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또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얼마나 먹어야 안전한지, 그리고 집에서 1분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신장 경고 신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건강을 지키는 약속으로 구독 버튼과 알림을 눌러주세요. 먼저 오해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과일이 나쁜 음식이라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50세 이후, 특히 60세를 넘기면서 신장이 예전처럼 여유 있게 칼륨과 당분, 수분을 처리하지 못하는 순간이 찾아온다는 데 있습니다. 젊을 때는 저녁에 과일을 먹어도 큰 탈이 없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몸의 필터가 느려지고 밤에는 신장도 쉬어야 합니다. 그 시간에 과일이 들어오면 신장은 조용히 야근을 시작합니다. 다음 날 아침 얼굴이 붓고 눈이 무겁고 소변 거품이 늘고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혈압이 올라 잠을 잘 못 잤나 하고 넘기는 증상들이 이때 생깁니다. 오늘은 많은 가정냉장고에 흔히 있는, 그런데 신장이 약해진 어르신에게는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제는 이것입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혈압, 심장, 당뇨약을 오래 드시거나 의사가 칼륨을 조심하세요 라고 말한 적이 있는 분이라면 이 내용이 더 직접적으로 해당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강검진이 정상이더라도 50세 이후에는 같은 습관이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간편해서 어르신들이 소화에 좋다며 저녁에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바나나는 칼륨이 비교적 많은 편입니다. 신장이 튼튼할 때는 칼륨을 잘 배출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중 칼륨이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칼륨이 높아지면 어떤 분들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이유 없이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혈압약 중 일부 또는 심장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칼륨이 더 민감하게 변할 수 있어 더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짠 것도 안 먹고 과일만 먹었어요. 그런데 그 과일만이 밤에 몰리면 신장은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바나나는 금지라기보다 양과 시간이 핵심입니다. 50세 이후 특히 신장에 자신이 없거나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바나나는 하루에 작은 것 반 개에서 많아도 한 개 정도로 제한하고 저녁에는 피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바나나를 드신 날 다음 날 아침 몸이 붓거나 소변 거품이 늘었다면 그 반응 자체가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슈퍼푸드라는 이미지 때문에 어르신뿐 아니라 중년층에서도 많이 드십니다. 하지만 아보카도는 지방이 건강한 편이라 해도 칼륨이 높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건강식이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믿음입니다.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아보카도 한 개를 다 먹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샐러드로 한 접시 혹은 스무디로 갈아 마시는 습관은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스무디는 양이 늘고 흡수가 빨라지고 다른 재료가 더해져 신장이 처리해야 할 일이 많아집니다. 저는 아보카도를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만 55세 이상이시거나 혈압약, 이뇨제, 심장약을 드시거나 검사에서 신장 수치가 경계였던 분이라면 한 번에 4분의 1에서 많아도 반 개 정도로 줄이시고 가능하면 오전이나 점심에 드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는 방식처럼 한 번에 많은 양이 들어오는 형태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한 음식도 몸이 감당할 수 있는 방식으로 들어와야 건강합니다.
세 번째는 멜론 또는 아주 달고 수분 많은 과일입니다. 멜론은 시원하고 달아서 여름철에 특히 많이 드시죠. 많은 분들이 물도 많고 부드럽고 과일인데 뭐가 문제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당분 흡수 속도가 숨어 있습니다. 달게 느껴지는 과일은 대체로 당이 빠르게 흡수될 수 있고 밤에 이런 당분이 들어오면 혈당이 흔들리면서 몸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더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신장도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특히 저녁에 멜론을 드시고 다음날 아침 다리가 무겁고 얼굴이 붓거나 소변 거품이 유난히 많아졌다면 어제 달게 먹은 과일이 원인이었을 가능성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멜론을 좋아하신다면 아침이나 점심에 1, 2조각 정도로 줄이십시오. 그리고 단맛이 강한 과일을 드실 때는 빈속에 급하게 드시지 말고 가능한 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당 흡수를 천천히 하려고 귀리나 치아씨드 같은 것을 곁들이기도 하는데 핵심은 양을 줄이고 시간대를 앞당기는 것입니다. 저녁 멜론은 다음날 아침에 몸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석류입니다. 석류는 혈액에 좋다, 젊어 보이게 한다는 이미지가 강해서 특히 어르신들이 주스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주스입니다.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원래 과일이 가진 섬유질의 도움은 줄어들고 당분은 더 빠르게 들어옵니다. 석류 주스는 소량이라도 달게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밤에 석류 주스 한 잔이 밤새 쉬지 말고 일하라는 신호처럼 될 수 있습니다. 석류 자체를 완전히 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석류는 갈매기를 소량만, 가능하면 아침에 몇 알 정도로 제한하는 편이 안전하고 주스로 짜서 마시는 습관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저녁에 주스로 드시고 난 뒤 허리 아래쪽이 묵직하거나 다음날 피곤함이 심해지거나 소변 거품이 늘었다면 그 습관을 먼저 멈추고 몸의 변화를 확인해 보십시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요점이 있습니다. 첫째, 과일은 적이 아닙니다. 다만 신장이 예전 같지 않을 때, 그리고 잘못된 종류를 잘못된 시간에 많은 양으로 먹을 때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해 보이는 과일일수록 오히려 방심하기 쉽습니다. 셋째, 특히 50세 이후에는 밤이 달라집니다. 밤은 회복의 시간이고 신장도 쉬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드린 4가지 과일은 최소한 저녁 시간대에는 피하고 드시더라도 양을 줄이고 오전이나 점심으로 옮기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보호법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럼 저는 뭘 먹어야 합니까? 하고 걱정이 올라오신다면 괜찮습니다. 모든 과일이 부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어르신 신장에 비교적 부담이 덜한 과일 5가지와 같은 과일이라도 신장을 살리는 먹는 법의 황금 원칙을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일을 조심하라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짠 음식도 줄였고 고기도 많이 안 먹는데 왜 하필 과일이 문제야? 그런데 핵심은 과일이 아니라 50세 이후의 신장이 예전과 다르게 작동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젊을 때의 몸 기준으로 지금의 몸을 판단합니다. 그 사이에 신장은 조용히 변해왔는데 그 변화를 눈으로 보지 못하니 습관은 그대로 남아버립니다. 40대 이후부터 신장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으로 조금씩 여과 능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필터 속도는 서서히 느려지고 몸 안의 물과 미네랄, 노폐물을 정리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처음엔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어느 날부터 아침에 얼굴이 붓고 눈이 무겁고 다리가 쉽게 피곤해지고 소변에 거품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지, 잠을 설쳐서 그래, 어제 국물이 좀 짰나 하며 넘깁니다. 바로 그때 신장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어르신들이 취약해지기 쉬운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김치, 국물 요리, 찌개, 가공식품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에 익숙합니다. 또 저녁 식사가 늦어지는 날이 많고 식사 후 TV를 보면서 입이 심심해 과일 몇 조각을 습관처럼 드시기도 합니다. 물은 충분히 못 마시는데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을 수년 동안 복용하는 분도 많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겹치면 신장은 매일 쉬지 못하고 압력을 받습니다. 마치 오래 정비하지 않은 기계가 계속 돌아가는 것처럼요.
그렇게 신장이 지치기 시작하면 원래는 건강의 상징이었던 과일이 어떤 분들에겐 부담을 키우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많은 과일에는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신장이 칼륨을 배출하는 속도가 느려졌을 때입니다. 그때 칼륨이 몸에 쌓이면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저리거나 갑자기 힘이 빠지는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혈압약이나 심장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칼륨 변화에 더 민감할 수 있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과일에는 천연 당분이 있습니다. 당분도 원래는 에너지이지만 밤에 빠르게 흡수되면 혈당 변동이 커지고 몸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더 바빠집니다. 그 과정에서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어떤 과일에는 유기산이나 옥살산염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결석 위협이 있거나 특정 체질인 분들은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몸이 빨리 정리해주지만 50세 이후에는 같은 양이 다른 부담이 됩니다. 그렇다면 신장이 지금 힘들다는 신호를 우리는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많은 경고 신호들은 사실 눈에 보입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지나칠 뿐입니다. 첫째, 소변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유난히 많고 시간이 지나도 거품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날이 반복된다면 단백뇨 가능성을 생각해야 합니다. 둘째, 붓기입니다. 아침에 눈이 퉁퉁 붓거나 양말 자국이 깊게 남거나 종아리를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들어간 자국이 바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수분 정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피로입니다. 잠을 잤는데도 매일 아침 몸이 무겁고 집중이 어렵고 무기력하다면 단순한 체력 저하가 아니라 몸의 정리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넷째, 근육 경련이나 쥐입니다. 밤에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난다면 전해질 균형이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째, 혈압입니다. 저녁엔 괜찮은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압이 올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저녁 새 신장이 과부하로 일했을 가능성을 한 번은 의심해봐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대표적인 착각이 있습니다. 물만 많이 마시면 되지 않나요? 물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 상태에 맞는 수분입니다. 특히 심부전이나 신장 질환으로 수분 제한이 필요한 분도 있으니 물은 항상 담당 의사의 지시에 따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하나의 착각은 나는 짠 음식은 줄였는데 과일만 먹었으니 괜찮겠죠? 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과일이 혈당과 칼륨을 빠르게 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과일이 신선하다는 사실이 내 신장에게 부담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내 신장이 지금 그것을 얼마나 처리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신장은 조용한 장기이지만 어려움을 겪을 때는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어느 날 갑자기 수치가 크게 나빠진 뒤에야 놀라게 됩니다.
반대로 신호를 초기에 붙잡으면 대부분은 더 큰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강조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과일, 특히 달거나 칼륨이 많은 종류를 먹은 뒤 30분에서 2시간 사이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숨이 답답하거나 몸이 갑자기 처지는 느낌이 들면 그냥 컨디션 탓으로 넘기지 마십시오. 며칠 연속으로 붓기가 지속되거나 소변량이 확 줄거나 소변 거품이 확연히 늘어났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검사 한번 해보는 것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검사를 이야기하느냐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건강검진에서 흔히 보는 크레아티닌, eGFR, 그리고 소변 단백 검사만으로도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숫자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의사가 신장 수치가 예전보다 떨어졌습니다. 단백뇨가 있습니다. 칼륨을 조심하세요 라고 말한 적이 있다면 그때부터는 과일도 몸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약을 오래 드시는 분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약은 우리를 돕지만 동시에 전해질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정기적인 모니터링이 안전을 지켜줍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생길 겁니다. 그럼 나는 과일을 전부 끊어야 하나? 아닙니다. 저는 과일을 끊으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과일을 다시 똑똑하게 먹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신장을 괴롭히는 방식이 아니라 신장을 돕는 방식으로요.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어르신들이 현실적으로 구할 수 있고 비교적 부담이 덜하며 아침과 낮에 소량으로 즐기면 몸이 더 가벼워질 수 있는 과일 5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과일이라도 신장을 살리는 먹는 시간, 먹는 양, 먹는 규칙까지 황금 원칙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건 그럼 나는 먹을 게 없어지는 건가요? 라는 불안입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과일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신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종류를 고르고 몸이 처리할 시간을 주며 한 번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양을 조절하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원칙만 지켜도 아침 부종이 줄고 소변 거품이 가벼워지고 몸이 덜 무거워졌다고 말하는 어르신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큰 결심을 한 것도 아닙니다. 과일을 먹는 방식만 바꾼 결과입니다. 먼저 비교적 부담이 덜한 선택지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풍부하고 목 넘김이 부드러워서 어르신들이 좋아하시죠. 배가 좋은 이유는 달콤해도 입안에서 느껴지는 단맛이 과하게 끈적이지 않고 무엇보다 어떤 고칼륨 과일들처럼 한 번에 큰 부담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입니다. 배는 아침에 반 개 정도, 크기가 작다면 한 개까지도 무리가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니 배를 드신 뒤 다음 날 아침 부종이나 거품이 늘어나는지 꼭 관찰해 보셔야 합니다.
배는 잘 씹어 드실수록 속이 편안합니다. 부드러우니 빨리 삼켜도 되겠지가 아니라 천천히 씹어야 신장도 덜 바쁩니다. 두 번째는 작은 붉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어르신들에게 가장 친숙한 과일 중 하나인데 중요한 건 크기와 시간입니다. 사과를 크게 한 개 먹는 것보다 작은 사과 한 개가 더 안전한 선택이 될 때가 많습니다. 사과를 드시고 나면 속이 편하고 화장실이 규칙적으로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이 안정되면 혈당의 출렁임도 덜해지고 몸 전체의 부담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사과도 저녁에 드시면 다음날 몸이 무겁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으니 오전이나 점심 무렵에 드시는 편이 좋습니다. 사과 역시 주스로 만들지 말고 껍질을 깨끗이 씻어 가능한 한 통째로 씹어 드십시오. 세 번째는 딸기입니다. 딸기는 달콤하지만 비교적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과일로 꼽힙니다. 무엇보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 몇 개를 천천히 먹는 방식이 어르신들에게 잘 맞습니다. 하루에 5개에서 7개 정도면 충분한 분들이 많습니다. 딸기는 차갑게 먹으면 속이 시릴 수 있으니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기보다는 잠깐 두었다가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딸기에 설탕을 뿌리거나 연유를 곁들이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그 작은 추가가 혈당을 확 올리고 결과적으로 신장이 더 많이 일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어르신들이 눈에 좋다, 뇌에 좋다 라고 들어보신 적이 많을 겁니다. 저는 여기에 하나를 더 얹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블루베리는 양을 적절히 지키면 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 방식으로 먹지 않는다면 신장에도 비교적 부담이 덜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한 주먹을 한 번에 털어넣는 것이 아니라 한 알 한 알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잔뜩 섞고 달게 먹는 방식은 어르신 체질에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다섯 번째는 오렌지, 즉 귤과 비슷한 감귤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귤류는 시다고 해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지만 적당량을 원형 그대로 먹는다면 의외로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입이 텁텁하고 기운이 떨어질 때 작은 오렌지 한 개 정도는 기분을 환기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주스로 짜서 마시지 말 것입니다. 주스로 만들면 한 개를 먹을 때보다 더 많은 양이 순식간에 들어오고 섬유질은 줄어들며 당분은 훨씬 빠르게 흡수됩니다. 같은 오렌지라도 몸이 받는 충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까지가 비교적 안전한 과일 5가지의 큰 방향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어떤 과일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르신 신장을 지키는 5가지 황금 원칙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시간입니다. 과일은 가능하면 아침이나 점심에 드십시오. 특히 저녁 6시 이후에는 과일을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밤은 회복의 시간이고 신장은 그 시간에 쉬어야 합니다. 저녁 과일은 다음날 아침에 부종과 거품, 피로를 만드는 가장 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양입니다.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이유로 마음 놓고 드시면 안 됩니다. 배는 반 개에서 작은 것 한 개, 사과는 작은 것 한 개, 딸기는 5개에서 7개, 블루베리는 10개에서 15개, 오렌지는 작은 것 한 개 정도가 많은 어르신들에게 무난한 시작점입니다. 여기서 시작해 몸 반응을 보면서 조절하십시오. 특히 신장 수치가 떨어져 있거나 의사가 칼륨을 조심하라고 한 분들은 더 보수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공복을 피하는 것입니다. 배고픈 상태에서 과일을 급하게 드시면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출렁이고 그 균형을 맞추느라 몸이 바빠집니다. 이때 신장도 함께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과일은 식사 직후에 과하게 드시기보다는 식사 후 어느 정도 안정된 시간에 소량으로 드시거나 아주 간단한 음식과 함께 천천히 드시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다만 여기서도 핵심은 소량입니다. 무엇을 곁들이든 과일 양이 많아지면 의미가 없어집니다. 네 번째 원칙은 형태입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과일을 통째로 드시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씹는 과정 자체가 흡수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주며 한 번에 들어오는 당분의 충격을 줄입니다. 반대로 주스는 가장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 가장 쉽게 과일량을 과하게 만들며 결과적으로 신장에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잔이면 간단해서 좋다는 생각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섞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여러 과일을 한 그릇에 섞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가지씩은 소량이라도 두세 가지가 합쳐지면 당분과 미네랄 총량이 한 번에 올라가 신장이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한 번에 한 가지 과일만 선택하시라고 권합니다. 오늘은 배, 내일은 사과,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과일을 먹은 뒤 30분에서 2시간 동안 몸을 관찰하십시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속이 불편하거나 유난히 졸리고 처지는 느낌이 들면 그 과일이 내 몸에 맞지 않거나 양과 시간이 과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현실적인 조언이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과일은 방송에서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검사와 몸 반응이 함께 결정합니다. 건강검진에서 신장 수치가 예전보다 떨어졌다고 들은 적이 있거나 단백뇨를 지적받은 적이 있거나 칼륨 수치를 관리해야 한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의 원칙을 더 엄격하게 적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붓기가 심해지거나 소변량이 줄거나 호흡이 답답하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이 반복된다면 스스로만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상의하십시오. 식단은 치료를 돕는 도구이지 진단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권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7일 실험입니다. 첫째 날부터 일주일 동안 과일은 오전이나 점심에만 드십시오. 그리고 저녁에는 완전히 끊어보십시오. 그리고 과일을 드신 날은 휴대폰 메모나 수첩에 아주 간단히 적어두세요. 어떤 과일을 몇 개 먹었는지, 그날 밤 잠이 어땠는지, 다음 날 아침 얼굴이 붓는지, 소변 거품이 얼마나 남는지, 혈압이 평소와 달랐는지 말입니다. 이 기록은 의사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본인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스스로 읽게 만듭니다. 또 하나, 말린 과일이나 통조림 과일은 농축되어 당분이 많아질 수 있으니 어르신 신장에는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신선한 과일을 원형 그대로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조심해야 하는 과일이 있다는 것은 과일이 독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 신장이 예전 같지 않을 때, 특히 밤에, 특히 많은 양으로 들어왔을 때 부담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배, 작은 사과, 딸기, 블루베리, 오렌지처럼 상대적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을 아침과 낮에 소량으로 천천히 드시면 과일은 다시 어르신의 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십시오. 저녁 과일을 끊고 아침에 소량으로 옮겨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내일 아침 몸을 훨씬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과일은 적이 아닙니다. 다만 50세 이후 신장이 예전 같지 않을 때는 종류, 시간, 양이 바뀌는 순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 아보카도, 멜론, 석류처럼 칼륨이나 당분 부담이 커질 수 있는 과일은 저녁에 피하고 드시더라도 양을 줄여 오전이나 점심으로 옮기십시오. 대신 배, 작은 사과, 딸기, 블루베리, 오렌지처럼 비교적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을 통째로 천천히 드시고 주스로 짜 마시는 습관은 멈추는 것만으로도 내일 아침 몸의 부종, 소변 거품, 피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만 저녁 과일 금지, 아침 소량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한 줄 약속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저녁 과일을 끊겠습니다. 혹은 아침에만 소량 먹겠습니다. 더 쉽고 현실적인 건강 습관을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세요. 노인팁에서 저는 비싼 약보다 먼저 바꿀 수 있는 어르신 삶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이며 기저질환이 있거나 치료 중이신 분은 식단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해 주세요.